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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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핑 네, 주위로 많이 모여주시고요. 좌측부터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신 씨는 바쁜 스케줄도 불구하고 그린 콘서트를 빛내주시기 위해 자리를 내주셨습니다. 네, 중앙도 한번 봐주세요. 네, 우측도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서현아 씨는 최근 KBS 드라마 내일도 말끔에 강한이하고 완벽하게 소화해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실물이 잘생긴 아이들 1위로 뽑힌 차은우 씨. 아 실제로 보니까 너무나도 미인이시고. 네. 네. 그럼 지금부터 어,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씨. 네. 일단 먼저 각각 개인 소개부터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차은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인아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오늘 드림 콘서트 MC를 맡은 윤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네 너무 멋있으십니다. 세분다 처음으로 드림 콘서트 메인 MC를 하게 되셨어요. 올해 MC를 맡은 소감 한마디씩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어릴 때부터 너무나도 재밌게 봐왔던 이 드림 콘서트 MC를 한다니까 좀 감개가 무량하고요. 오. 어 근데 욕심이 있다면 역대 최고의 MC가 되고 싶습니다. 오, 네. 그쵸. 역대 최고의 mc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약간 복장도 굉장히 멋있으십니다. 약간 배트맨 어? 같으시고 나 이거 갈아입을 건데 어? 이대로 갈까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나, <이거> 갈아입을 건데 <laughs> 아, 지금도 멋있으셔가지고 아, 네. 제가 들은 아, 는데 이때는 가지고. 더 멋있으시겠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면 세분 이번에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게 되셨는데 오늘 진행이 약간 어떨 것으로 예상을 하고 계신지 이번 드림 콘서트 주제가 U.N.I.라고 들었는데 저희 MC 서명부터가 하나가 돼서 드림 콘서트 진행 재밌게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즐겁게 감사합니다. 네네. 네, 서인아 씨두 꽃미남과 함께 호흡을 맞추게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일단 이렇게 양쪽으로 마이크를 받을 수 있어서 너무 <laughs> 감사하고요. <laughs> 윤시윤 씨가 이렇게 쓰고 있어야 되나? 네. 파트너 윤시윤 씨가 최고의 MC로 자리매김했으면 좋겠다고 했기에 저도 거기에 한복할 수 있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윤시윤 씨에게 지지 않겠다. 아니죠. 파트너이기에 때문에 <laughs> 우리가 이렇게 세 명이서 다 같이 역대 음. MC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램입니다. 네, 저도 기대가 아니, 많이 됩니다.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여기 이제 기라성 같은 스타 우리 스타 아이돌들이 다 나오잖아요. 음. 저희가 오늘 오시는 우리 관객분들이랑 같이 한 마음으로 막 열광하고 흥분하는 게 최고의 MC가 아닌가 싶어서, 예, 네, 저도 지금 막 떨리고, 네. 지금 막 응원하고 막 그러고 맞습니다. 있어요. 맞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기 때문에, 이렇, 그렇다면 은우 씨 음악방송과 시상식 MC에 이어 이렇게 큰 콘서트 MC를 맡게 되셨는데 그 이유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유요? 네, 이유요. 어. 사실 제가 MC 같은 거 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어... 좀 기회가 많이 오게 돼가지고 어... 굉장히 좀 감사한 거 같아요 어... 그래서 앞으로도 좀 기회가 있으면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기대가 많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유시, 윤시윤 씨 오늘 무대 중에 가장 기대되는 무대를 꼽는다면? 저는 아스트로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사은우 씨가 계신 아스트로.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또 이렇게 은우도 그러는데 멤버들 다 좋아해가지고요. 응원하고 아, 있습니다. 네, 그럼 예. 아스트로 분들 노래 한곡 알고 계신 게 있으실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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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곁튼 네. 네, 오늘 세 분의 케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에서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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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추억으로 구준일 씨 기자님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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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